안녕하세요. 지금 일본 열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도쿄의 명문 사립고에 다니는 한 여고생이 일본은 세계 최고의 나라라는 신념을 깨뜨린 충격적인 발언을 한 것인데요. 이로 인해 일본 정부 내부까지 혼란에 빠졌고 일부 보수 매체는 국가 정체성의 위기라며 긴급 논평까지 냈습니다. 그녀는 대체 어떤 진실을 마주했기에 평생 믿어왔던 나라를 향해 등을 돌린 것일까요? 그리고 이 사건이 가져올 파장은 어디까지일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날 나는 내 인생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걸 알게 됐다. 한국이라는 이름 앞에서 내 가족은 침묵했고 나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이렇게 중얼거렸다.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 하지만 그건 단지 누군가가 꾸민 이야기였을지도 모른다. 도쿄 시부야의 고급 주택가, 고요하고 단정한 마치 교과서 속 삶을 사는 듯한 가정이 있다. 그 집에 사는 17세 소녀 하야사카 유리. 이름만 들어도 도쿄 상류층 자제라는 걸 알 수 있는 이름이다. 유리는 일본 최고 명문 사립고등학교에 다닌다. 아침마다 교복에 리본을 곱게 맨 뒤 거울 앞에 선다. 그리고 꽃 같은 문장을 되뇌며 하루를 시작한다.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예요. 일본인은 정직하고 성실하며 우아합니다. 우리는 아시아에서 가장 앞선 민족입니다. 이 문장은 유리의 아버지 하야사카 켄이 매일 저녁 식탁에서 반복하던 말이었다. 켄은 일본의 글로벌 대기업 히라츠카 그룹의 임원으로 가부장적인 가치관을 가진 전형적인 엘리트 남성이었다. 한국은 항상 일본을 따라하려고 하지. 그 나라 사람들은 감정적이고 비합리적이며 배은망덕해. 그러니 유리, 한국인 친구는 사귀지 마라. 알겠지? 이런 식탁 교육이 반복되면서 유리는 한국에 대해 한 번도 긍정적인 감정을 가져본 적이 없었다. 오히려 은연중에 한국은 낮은 나라라는 생각을 품게 되었다. 하지만 그 식탁에서 유일하게 말이 없던 존재가 있다. 바로 유리의 어머니 하야사카 메이코. 메이코는 매일 조용히 식사를 준비하고 가족의 대화에 거의 끼지 않았다. 특히 한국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순간 젓가락을 내려놓고 조용히 눈을 감았다. 처음엔 몰랐다. 그게 단순한 무관심인 줄 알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유리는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어느 날 밤, 유리는 화장실에 가기 위해 거실을 지나가던 중 불 꺼진 방 안에서 은은한 빛이 새어나오는 걸 봤다. 그 불빛은 어머니의 방에서 나왔다. 호기심에 다가가 문을 살짝 열었을 때 유리는 믿기 힘든 장면을 보게 된다. 어머니가 혼자 무음으로 재생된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었다. 화면 속엔 어떤 중년 여성 배우가 슬픔에 겨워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그 장면을 바라보던 어머니의 두 눈에서도 조용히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유리는 그 광경에 한동안 숨을 쉬지 못했다. 어머니가 울고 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그 순간 무언가 이상하다는 강한 감정이 가슴을 쳤다. 하지만 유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문을 닫고 다시 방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잊었다. 잊으려 했다. 하지만 다음 사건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진실의 시작이었다. 3월 초 고등학교에서 수학여행 목적지를 발표하던 날이었다. 모든 학생들이 일본 국내 관광지나 유럽을 기대하던 가운데 교사가 밝힌 장소는 의외였다. 올해 수학여행지는 한국 서울입니다. 교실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엥, 한국, 왜 하필 한국이야? 나 안 가고 싶은데. 학생들 사이에서도 거부감이 느껴졌다. 유리도 당연히 같은 반응이었다. 왜 하필 한국이지? 갈 이유도 없는데. 그날 저녁 유리는 그 사실을 부모님께 전했다. 아버지는 미간을 찌푸리며 말했다. 어휴, 이젠 학교도 이상해졌군. 그 나라 가봐야 별거 없다. 그냥 관광지만 슬쩍 보고 돌아오게 될 거다. 하지만 그 순간 어머니의 반응이 이상했다. 손에 들고 있던 찻잔을 조용히 내려놓고 눈을 감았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다. 그날 밤 어머니는 유리에게 조용히 다가왔다. 그리고 작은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그 봉투는 오래된 한지로 포장되어 있었고 한쪽에는 정성스레 써 내려간 주소 하나가 적혀 있었다. 서울시 종로구 북촌로. 낯설지만 고풍스러운 느낌의 주소였다. 유리야, 혹시 수학여행 중에 시간이 나면 이곳에 꼭 들러주렴. 유리는 물었다. 이게 뭐예요, 엄마? 하지만 어머니는 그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가보면 알아. 넌 알아야 할 진실이 있어. 그게 너의 뿌리이기도 해. 그 말은 유리에게 마치 심장을 조이는 밧줄 같았다. 뿌리, 진실, 내가 모르는 게 있는 건가? 이날 이후 유리는 밤마다 혼자 그 주소를 검색해보며 머릿속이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렇게 유리의 인생을 뒤흔들 여행이 시작되었다. 그 여정은 단순한 수학여행이 아닌 자신과 가족의 과거를 마주하고 숨겨진 진실과 사랑을 찾아가는 삶의 전환점이 될 여정이었다. 수학여행 당일 인천국제공항의 자동문이 유리 앞에서 열리자마자 한 줄기 따뜻한 봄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하지만 유리의 마음은 전혀 따뜻하지 않았다. 하, 진짜 오고 싶지 않았는데. 버스에 올라탄 유리는 창밖을 바라보며 한국의 도시 풍경을 무의식적으로 살펴봤다. 자신도 모르게 머릿속엔 아버지의 목소리가 맴돌았다. 한국은 일본을 따라만 하잖아. 모든 게 조잡하고 시끄럽지. 하지만 유리가 마주한 현실은 너무 달랐다. 서울 도심을 지나며 본 도로는 매끈했고 차선마다 질서정연하게 운행되는 차량들, 깨끗한 보도, 거리 곳곳에 있는 쓰레기통과 정리된 간판들, 도시 전체가 정돈되고 세련된 느낌이었다. 어?
뭐지? 도쿄랑 다를 게 없는데. 아니, 오히려 더 깨끗한 것 같은데? 첫 번째 관광지는 경복궁. 한복을 곱게 입은 안내해설사가 버스를 맞이했다. 여러분, 여기는 조선시대의 왕이 살았던 경복궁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명성황후가 일본군에 의해 시해된 장소이기도 해요. 유리는 그 말을 듣자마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잠깐만요. 뭐라고요? 일본군이 누구를요? 가이드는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말투로 설명을 이어갔다. 1895년 10월 일본군과 일본 낭인들이 이 궁 안으로 침입해 조선의 국모였던 명성황후를 살해했습니다. 그 사건은 지금도 한국인들 사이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지요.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유리는 손에 들고 있던 팜플렛을 쥐고 있던 손에 힘이 들어갔다. 왜 나는 이걸 지금 처음 듣는 거지? 일본 역사 교과서에선 이런 사건이 단 한 줄도 언급되지 않았었다. 그저 한일합방 전 복잡한 정치 상황이 있었다는 식으로만 적혀 있었을 뿐. 그날 밤 호텔로 돌아온 유리는 멍한 표정으로 침대에 앉아 있었다. 그때 같은 방을 쓰던 친구 하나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유리, 괜찮아? 오늘 좀 충격받은 것 같아서. 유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말을 꺼내는 순간 무너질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 순간 가이드였던 한국인 여성 직원이 유리를 따로 불렀다. 이 봉투, 내 어머니가 한국에서 미리 부탁하신 거예요. 직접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봉투엔 또 다른 주소가 적혀 있었다. 서울시 종로구 북촌로 341. 그리고 짧은 메모 한 줄이 들어 있었다. 이곳에서 너는 너 자신을 알게 될 거야. 유리는 다음 날 수학여행 공식 일정이 끝난 뒤 혼자 북촌 한옥마을로 향했다. 길을 따라 올라가자 고즈넉한 한옥들이 줄지어 있었고 담벼락엔 붓글씨로 써진 시와 그림이 붙어 있었다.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이었다. 주소를 찾은 유리는 어느 오래된 한옥 앞에 멈췄다. 문을 두드리자 흰머리의 할머니가 문을 열었다. 유리니? 그 한마디에 유리는 얼어붙었다. 누구세요? 할머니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나는 내 외할머니란다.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거실에 마주 앉은 두 사람. 유리는 손이 떨릴 정도로 혼란스러웠다. 외할머니? 엄마한테 어머니가 계셨다고요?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오래된 상자 하나를 꺼냈다. 여기 내 어머니의 젊은 시절 사진이란다. 내 어머니 유미나는 서울대학교 국문학과 교수였지. 그땐 정말 빛나는 학자였단다. 유리는 손으로 입을 가렸다. 사진 속엔 지금의 어머니와 너무도 닮은 젊은 여인이 강단 위에서 열정적으로 강의하고 있었다. 미나는 일본 유학 중 너희 아버지를 만났고 사랑에 빠졌지. 하지만 그녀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많은 걸 포기했단다. 유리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었다. 그동안 자신이 믿고 있던 정체성, 가족, 국적, 모든 것이 완전히 뒤바뀌고 있었다. 어머니는 왜 이걸 나한테 말하지 않으셨을까요? 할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너를 지키기 위해서였단다. 내가 일본에서 살아남으려면 그런 비밀은 감춰야 했겠지. 유리는 그날 할머니 댁에서 하룻밤을 묵었다. 그리고 다음 날 할머니는 유리를 어떤 청년에게 소개했다. 얘는 김도윤이란다. 너희 어머니의 제자였지. 지금은 유명한 콘텐츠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 도윤은 따뜻한 눈빛을 가진 청년이었다. 유리에게 책 한 권과 낡은 강의 노트를 건넸다. 이건 교수님이 마지막으로 쓰시던 논문과 수업 자료예요. 정말 대단한 분이셨습니다. 이런 분을 만나뵌 건 제 인생의 행운이었죠. 유리는 강의 노트의 한 장을 펼쳐보았다. 문학은 국경을 넘는다. 인간의 본질은 언어가 아닌 마음에 있다. 라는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그 순간 유리는 어머니의 진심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녀는 진짜 자신의 정체성과 국적 사이에서 딸을 위해 자신을 지워온 것이었다. 이제 유리의 마음속에선 자신이 믿고 자라온 세계가 완전히 흔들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흔들림은 이제껏 몰랐던 새로운 세상에 대한 궁금증으로 조용히 바뀌어 가고 있었다. 서울에서의 며칠은 유리에게 생애 처음으로 감정의 격류를 몰고 왔다. 마치 아스팔트 위를 걷는 매 순간이 자신이 알고 있던 세계와 정면으로 충돌하는 느낌이었다. 북촌의 조용한 한옥에서 외할머니와 나눈 대화, 어머니의 진짜 이름과 과거, 그리고 사진과 강의노트를 통해 마주한 어머니의 삶은 유리의 가슴 깊은 곳을 흔들어 놓고 있었다. 이름, 국적, 언어, 모든 게 자신이 알던 것과 달랐다. 나는 지금까지 뭘 믿고 살아온 거지? 혼란에 빠진 유리는 그날 밤 한참을 걷다 우연히 어떤 청년과 마주쳤다. 그의 이름은 이민수, 서울의 국립대에서 일본 문학을 전공하고 있는 대학생이었다. 유리는 자신도 모르게 처음 만난 이 낯선 청년에게 가슴속 깊이 숨겨왔던 감정을 털어놓았다. 한국에 오기 전까지 난 한국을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게 당연한 줄 알았거든요. 매일 아버지에게 그렇게 교육받았고 학교에서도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민수는 놀라지도 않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 눈빛은 비난도 당황도 없이 오히려 따뜻함이 담겨 있었다. 전 어릴 때 일본을 정말 싫어했어요. 위안부 이야기, 독도 문제, 식민지, 뉴스에 나오는 것만 보고 그냥 일본은 나쁜 나라라고 생각했죠. 유리는 눈을 크게 떴다. 이렇게 솔직하게 일본에 대해 말하는 한국인을 처음 봤다. 그런데 어느 날 하루키의 단편 소설을 읽었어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그 문장들 안에 있는 인간의 고독, 고통, 연민. 이게 내가 싫어하던 그 나라에서 나왔다고?
믿기 힘들었어요. 민수는 담담하게 말을 이었다. 그때 깨달았어요. 국가의 역사와 개인의 감정은 다르다는 걸요. 한 나라를 단편적인 시선으로 미워하는 건 결국 나 자신을 가두는 일이더라고요. 그 말은 유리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들었다. 그녀는 서울에 오기 전까지 단 한 번도 그런 시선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역사는 과거의 일이고 사람은 지금을 살아가는 존재야. 민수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날 이후 유리는 시간이 날 때마다 민수와 함께 서울의 다양한 공간을 찾았다. 한강공원에서 마주한 노을, 서촌의 작은 찻집에서 마신 생강차, 익선동 골목길에서 본 오래된 벽화들. 그 모든 경험이 유리에게는 새로운 세계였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서대문형무소 역사관이었다. 여기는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가들이 갇혀있던 곳이에요. 고문, 처형, 억압, 그 시절의 어둠이 아직도 여기에 남아있죠. 유리는 그곳에서 한국어로 쓰인 시 한 편을 보게 됐다. 시인은 이름 모를 독립운동가였고 시의 끝은 이렇게 끝났다. 나는 끝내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나의 뿌리는 너희 가슴에 남아 봄이 오면 꽃으로 피어나리. 그 시를 읽는 순간 유리는 눈시울이 붉어졌다. 민수는 조용히 말했다. 유리 씨, 이건 당신을 향한 시이기도 해요. 과거의 죄는 국가의 것이고 지금 우리가 만난 건 그 죄를 넘어서는 꽃 같은 일이잖아요. 그 말은 유리의 가슴을 뚫고 들어왔다. 그녀는 그동안 한국이라는 나라를 멀고 불편한 타자로만 여겨왔다. 하지만 이제는 확실히 느낄 수 있었다. 한국은 어머니의 나라였고 자신의 일부였다. 며칠 뒤 민수는 유리에게 한 권의 책을 건넸다. 책 표지는 낡았지만 제목은 선명했다. 국경을 넘는 서사 윤미나 강의록. 이건 너희 어머니가 직접 쓴 책이에요. 출간되지 않은 비공개 강의록인데 도윤 씨가 보여주셨죠. 솔직히 말하면 저 이 책 읽고 엄청 울었어요. 유리는 책장을 넘겼다. 거기엔 어머니의 필체로 적힌 문장이 있었다. 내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다면 그것은 개인의 불행이 아니라 세계의 손실이다. 나는 내 아이가 언제든 자신의 뿌리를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세상을 꿈꾼다. 유리는 책을 꼭 껴안았다. 지금껏 듣지 못한 어머니의 목소리가 마치 이 책을 통해 울려 퍼지는 듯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밤, 유리는 북촌의 외할머니 집을 찾았다. 창밖으로는 조용히 봄비가 내리고 있었다. 할머니, 어머니는 저를 위해 정말 많은 걸 숨기셨군요. 할머니는 조용히 유리의 손을 잡았다. 그래, 하지만 이제 내가 진실을 알게 됐으니 그 숨겨진 시간들도 빛을 받을 수 있을 거야. 그 순간 유리는 결심했다. 이제 더는 숨지 않겠다고. 어머니의 과거를 부끄러워하지 않겠다고. 다음 날 비행기를 타러 가는 길. 인천공항의 넓은 유리창 너머로 서울의 하늘이 펼쳐져 있었다. 고마워, 서울. 마음속으로 유리는 작게 속삭였다. 그녀의 시선엔 이제 혼란이 없었다. 그 대신 맑고 따뜻한 어떤 확신이 자리 잡고 있었다. 도쿄로 돌아온 날, 유리는 공항을 빠져나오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서울에서 보낸 시간은 단지 며칠에 불과했지만 그 몇 날 며칠은 자신의 인생 전체를 뒤흔들기엔 충분한 시간이었다. 비행기 안에서 내내 손에 꼭 쥐고 있었던 책 한 권, 윤미나, 어머니의 이름이 적힌 강의록. 이제는 말해야 해. 숨기지 않고 도망치지 않고 그 진실을 이 집에 전해야 해. 그렇게 유리는 택시를 타고 익숙한 집으로 향했다. 고급 주택가의 정갈한 외벽, 늘 한치의 흐트러짐 없던 대문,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자신이 알던 가족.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거실엔 아버지 하야사카 켄이 앉아 신문을 보고 있었다. 유리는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잠시 망설였지만 곧 조용히 입을 열었다. 아버지, 저 할 말이 있어요. 아버지는 고개를 들었다. 유리의 눈빛이 단호하다는 것을 바로 눈치챈 듯했다. 그래, 말해보거라. 유리는 호흡을 가다듬고 북촌에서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꺼내기 시작했다. 어머니가 한국인이었다는 사실, 서울대 국문학과 교수였다는 것, 윤미나라는 이름, 자신의 외할머니와의 만남, 그리고 어머니의 강의록까지. 아버지의 얼굴은 점점 굳어갔다. 하지만 유리는 멈추지 않았다. 아버지, 저 더는 외면할 수 없어요. 그건 엄마의 과거가 아니라 제 뿌리이기도 하니까요. 말을 마친 유리는 눈을 질끈 감았다. 마치 그 침묵의 순간이 끝나면 모든 것이 무너질 것만 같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아버지는 길게 한숨을 쉬며 조용히 말했다. 그럴 줄 알았다. 결국 내가 알게 될 거라고 언젠가는 말이지. 유리는 고개를 들었다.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지는 자리에서 일어나 서랍에서 오래된 앨범 하나를 꺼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유리가 처음 보는 한 장의 사진을 꺼내 보여주었다. 사진 속엔 젊은 시절의 아버지, 그리고 지금의 어머니와 똑 닮은 한 여성이 벚꽃나무 아래서 나란히 서 있었다. 너희 어머니와 내가 처음 만났던 날이란다. 그때 난 유학생이었고 그녀는 학회 발표를 하러 온 교수였지. 난 그 사람의 말투, 생각, 그를 사랑하게 됐어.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용기를 존경했지. 아버지의 목소리는 점점 떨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내가 그녀와 결혼하려 했을 때 우리 집안은 완전히 뒤집어졌어. 한국 여자와 결혼하겠다는 나를 가족은 모두 배척했고 난 결국 부모님과 인연을 끊었지. 유리는 말이 막혔다. 아버지의 과거에도 그녀는 전혀 몰랐던 또 다른 고통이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일본에서 조용히 살기로 했어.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숨기고 그냥 평범하게 살아보자고. 아버지는 사진을 조용히 내려놓으며 말했다. 하지만 그게 결국 너희 어머니에게 너무 가혹했던 선택이었단다. 유리는 참았던 눈물을 흘렸다. 그동안 아버지는 단지 자신의 체면과 명예만을 중시한 사람인 줄 알았다. 그러나 그는 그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가족을 지키려 했던 것이었다. 이제 더는 숨기지 마세요, 아버지. 엄마의 이름도 과거도 우리 가족의 일부니까요. 그 말에 아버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방 안에서 조용히 한 여인이 걸어 나왔다. 어머니 메이코였다. 유리는 그 자리에서 어머니를 꼭 안았다. 엄마, 윤미나 선생님. 어머니는 눈을 감고 유리의 등을 쓰다듬었다. 작은 숨결처럼 조용히 속삭였다. 미안해, 유리야. 이제야 너를 있는 그대로 안아줄 수 있어서 고마워. 그날 이후 이 집의 분위기는 조금씩 달라졌다. 거실 한켠에는 어머니의 한국어 서적이 다시 놓였고 식탁 위에는 가끔 한국식 반찬이 오르기도 했다. 아버지는 어느 날부터 자신의 일기장에 한국어 단어를 적기 시작했다. 그리고 윤미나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소리내어 불렀다. 미나, 오늘은 내가 좋아하던 시금치 무침을 해볼까? 그 순간 어머니는 놀란 듯 그를 바라봤지만 곧 조용히 웃었다. 유리는 다시 학교로 돌아갔다. 하지만 그녀는 이제 예전의 유리가 아니었다. 수업 시간에 한국 관련 주제가 나오면 그녀는 당당하게 손을 들었다. 그건 제가 서울에 가서 직접 보고 들은 이야기와는 달라요. 조금 더 다양한 시각에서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선생님도 친구들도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봤지만 유리는 개의치 않았다. 이제 자신은 어느 한 나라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진실과 용기를 택한 인간으로 살아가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몇 달 후 유리는 졸업을 앞두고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신청했다. 목적지 서울대학교 국문학과, 어머니의 뿌리이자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갈 새로운 시작점. 비행기 티켓을 예약한 날, 유리는 자신의 책상 위에 어머니의 강의록을 조용히 펼쳤다. 그 첫 페이지에는 어머니의 또 다른 문장이 적혀 있었다. 진실은 때로 고통스럽지만 그 진실을 마주한 사람만이 자유로워질 수 있다. 유리는 조용히 웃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혼란스럽지 않았다. 자신의 뿌리를 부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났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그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수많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이라 믿게 되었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1초면 충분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마음 따뜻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감동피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